일본도 물가 폭발이라. 난 엔화를 더 산다. 왜 이런 말이 나올까요? 지금 이 시간에 정완진 티비를 일본에서 시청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오늘 그분들은요, 가능하시면 요즘 물가가 어떤지 댓글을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심각한지. 현재 지표로 봐서는 심각합니다. 일본의 근원 소비자 물가 이천이십오 년 오월이 삼 점 칠 퍼센트입니다. 물가가 안 떨어져요. 이 근원, 근원 소비자 물가 지수는요, 기본적으로 계절성이 강한 농산물 빼고요. 또, 또 일시성이 강한 거 있잖아. 유가 뺍니다. 그걸 가지고 계산한 게 삼 점 칠 퍼센트면 지금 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사 점 이 퍼센트였거든요. 여러분, 일본의 물가는요, 사 점 이 퍼센트, 삼 점 칠 퍼센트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거 굉장히 심각하게 봐야 돼요. 왜냐고요? 천구백구십 년 이후로 일본은 잃어버린 십 년, 잃어버린 이십 년, 잃어버린 삼십 년이 계속됐습니다. 이유가 뭐냐? 디플레이션이었어요. 저성장의 저물가. 이게 삼십 년 동안 이어졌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면 물가가 올라봤자 영 점대가 올랐고 떨어질 때도 있어요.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영 점 얼마 이렇게 떨어질 때도 있다니까요. 일본이 물가가 그랬어요. 그런데 지금 오르는 게 사 점 이 퍼센트 오르면 장난 아니죠. 영 점 사만 올랐다고 했을 때 사 점 이가 되면 배수로 따지면 어마어마한 배수입니다. 그러니까 일본은 다른 나라하고 달리 거의 삼십 년간을 디플레이션 공포, 일본식 불황에 계속 젖어 들어 있었기 때문에 이거 물가 장난 아닌 물가입니다. 근원 핵심 소비자 물가 말고 전체적으로도 볼까요? 전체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오월에 삼 점 오 퍼센트로 조금 떨어지는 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 우리 생각해야 되는 게 있어요. 뭘 생각해야 되느냐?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국제유가 지금 올라간 거 반영 안 돼 있습니다.
국제유가 올라간 거 반영이 되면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사 점 삼 퍼센트였죠. 저는 이것도 뚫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뚫어낼 수 있다고. 그럼 물가가 올라가면 일반적으로 그 다음은 뭐를 해야 될까요? 당연히 말입니다. 일본은 기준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어요. 지금. 지금 현재까지 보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사일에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 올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삼월 십구일 동결, 오월 십일일 동결, 아마 유월도 동결일 거예요. 계속 동결을 하고 있으니까. 그런데 이거 과연 계속 버틸 수 있을까 싶어요. 일단 현재까지는요, 트럼프 관세 때문에 일본도 예, 금리를 올리기가 부담스럽다 해요. 일본도 지금 보시면 기본관세 십 퍼센트에 상호관세는 이십사 퍼센트거든요. 결코 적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망설이면서 금리 인상을 하지 않고 있지만 결국은 금리 인상을 할 수밖에 없는 게 현실로 간다. 물가가 저렇게 올라가는데 금리 인상을 안 해서 계속해서 물가 고통을 국민들에게 지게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니까요. 결국은 올릴 거예요. 그렇게 되면 원엔환율은 어떻게 될까요? 원엔환율은 지난 사월 구일에 천이십 점 일사 원까지 올라간 적도 있습니다. 지금은 유월 이십일 기준으로 구백삼십구 점 삼 원까지 백 엔에 떨어졌어요. 저는 이게 말입니다. 앞으로 더 떨어질 수도 있다고 봐요. 계속해서 금리를 안 올리면 말입니다. 그렇지만 얼마나 더 떨어지느냐에 따라서 구백 밑으로 떨어지면 저는 무조건 살 겁니다. 그것도 많이 살 겁니다. 예, 그러나 구백 원 위에서 있을 때는 조금 조금 사 나가는 게 저에게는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엔화에 돈을 쌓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현금을 엔화에 쌓겠다 그 말씀도 드렸습니다. 그게 지금 현재는 현실입니다. 저는 그래서 끝까지 지금 버티면서 시장의 움직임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본의 물가는 가히 상상을 초월하는 숫자입니다. 이 정도 물가는 자칫 버티지 못할 수도 있어요. 국민들이 아우성 치고 있거든요. 결국은 일본도 물가를 잡으려고 하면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어요. 금리를 올리면 엔화는 점점 강해질 거거든요. 엔화가 강해지면 원엔 환율은요, 당연히 올라가겠죠. 더 적은 원화를 주고 엔화를 살 때보다 더 많은 원화를 주고 엔화를 사는 그런 시기가 오겠죠. 그때까지 저는 엔화를 조금이라도 사서 모으겠다. 그 말씀입니다.